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일 장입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삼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삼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 한 자가 없었더라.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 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지난 장에서는 사울이 왕으로 뽑혔던 내용이 나왔지만 사실 그가 왕으로서 직분을 감당하기 위한 이스라엘 왕국의 시스템은 아직 하나도 갖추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왕궁도 없었고 따르는 신하들과 군대도 없었으며 왕으로서 백성들 앞에서 권위 있게 설 수 있도록 인정받는 모습도 아니었습니다.
이렇듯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강하게 요구를 했던 왕이 드디어 뽑혔으나 막상 왕을 뽑고 나니 그 다음에는 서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결국 사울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 지난날 자기가 하고 있던 소를 키우는 일을 계속하였습니다. 사울이 왕으로서 제대로 역할을 감당하려면 많은 것들이 새롭게 갖추어지고 사울에게도 힘과 권세가 실질적으로 따라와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요단 동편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암몬 족속이 쳐들어왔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겁에 질려 무조건 항복을 선언하고 암몬 왕을 섬기겠다고 했으나 암몬 왕 나하스는 우선 길르앗 사람들의 오른쪽 눈을 다 빼고 나서 서로 언약을 맺어도 그때 맺겠다고 합니다. 일단 눈은 빼고 시작하자 말을 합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암몬 왕 나하스의 잔인하고도 대책이 없는 요구에 일주일 동안만 시간을 주면 우리가 상황을 파악한 후 당신들의 요구에 응하겠다고 하고 나서 이스라엘 온 지파에 전령을 보내서 도움을 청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내진 전령 중 한 명이 사울이 있는 기브아에도 이르렀고 백성들에게 길르앗의 위기 상황을 전하자 백성들은 대책이 없어 그저 소리 높여 울기만 했습니다. 이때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러한 내용을 듣게 되었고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됨으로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났습니다. 사울은 자신이 몰고 왔던 소 두 마리를 잡아 열두 조각으로 각을 떠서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보내면서 왕의 권위로 명령을 내렸습니다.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울의 이와 같은 명령을 듣게 되었을 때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게 되었고 저들이 단 이, 삼 일 만에 삼십삼 명이나 모이게 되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암몬왕 나하스에게 약속했던 일주일의 시간을 짜, 따져서 보면 전령들을 이스라엘 전역으로 보내어 도움을 청하는데 약 이틀 정도 소요되고 사울이 또다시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군대 동원령을 내리는데 이틀 정도를 더한다면 이스라엘 백성 삼십삼만 명이 전쟁 준비를 갖추고 베세까지 모두 한 사람처럼 모였다는 것은 저들이 얼마나 급박하게 전쟁을 준비한 것인지 잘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 하나님의 크신 도움이시요 역사이셨습니다. 저들이 이토록 급박하게 움직였던 것은 길르앗 사람들의 상황이 위급했었기보다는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사 왕으로서 강력하게 전하였던 그 명령의 준엄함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분명 사울의 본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하사 성령의 감동으로 그렇게 강력한 왕의 권위를 드러내어 명령을 하게 하셨던 것이었습니다. 성령에 감동되어 예언을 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모욕하는 모압 왕에 대하여 의분을 갖는 사울의 모습을 보면 훗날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행하시는 모습과 다르지 않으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동일하게 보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던 내용들을 우리 이제 십칠 장 가면 보게 될 텐데 그것을 한번 미리 발췌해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자기의 짐을 짐 지키는 자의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가서 형들에게 문안하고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처럼 다윗의 분노를 보면 오늘 읽었던 그 사울의 경우와 다르지 않은 상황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 드러낸 거룩한 분노를 다윗도 하고 있음을 봅니다. 상황 속에서 백성들이 두려워하는 것과 백성들이 우는 것과 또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책 없이 그렇게 잔인하게 말을 하고 모욕 주는 것에 대해서 일어나는 그 분노의 모습을 보면 똑같이 다윗과 사울에게 일어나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진 역사는 똑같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것들을 백성들이 본 것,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수금을 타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소문을 났던 내용이 십육 장 십팔 절에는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사람들이 그렇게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또 사울의 경우도 어 사울도 예언을 하는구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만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사울도 하게 되는 것을 보면서 놀랐던 것도 봅니다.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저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그렇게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과 사울을 비교할 때 다윗은 사울과 다르게 처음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했던 특별한 자로 생각을 하지만 다윗이나 사울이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의 모습으로 드러난 모습은 서로 다르지 않았습니다. 물론 사울과 다윗의 다름은 십삼 장부터 사울이 왕으로 본격적 사역을 시작하고 사무엘이 사울에게 모든 전권을 맡기게 되면서부터 실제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 이전까지는 사울이 하나님의 권위 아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자신에게 부여된 왕의 권위를 사용하였을 때에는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된 자의 모습으로 사울을 통하여 하나님의 왕권이 드러나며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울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암몬과의 전쟁에서 일사불란하게 백성들을 지휘하고 백성들의 선봉장으로 서서 전쟁을 치르는 것을 보면 사울은 분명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가 되면 자신이 어떻게 되는지 사울은 충분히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이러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쓰임받았던 자신의 모습을 왕의 권세가 점점 더 굳건히 서게 되면서 스스로 잊게 되어가는 모습이 다윗과의 큰 차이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십오 장 십이 절에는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다. 백성들에게 잊지 않도록 만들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경우를 보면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칠 절 앞에 읽었던 부분인데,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사울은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하사 승리케 하셨던 일을 자기 스스로는 잊어버렸지만 그러나 백성들은 자기를 기억해 주기를 바람으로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비록 아무도 모르는 자신만의 함께 하시는 일을 가지고 있었지만 지난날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해주셨던 그 일들을 하나도 잊지 않고 있다가 결정적 순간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자신이 또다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바라보면서 지난날 자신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또렷이 기억해내고 있습니다. 사울은 암몬과의 전장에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크게 이기게 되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 앞에서 드디어 왕으로 완전히 인정을 받게 되면서 실제적으로 왕의 권위가 온전히 세워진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에 사울이 잊지 않고 붙잡아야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자기가 드디어 왕이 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왕이 되어지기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왕이 왕으로서의 자격을 갖추도록 함께하여 주신 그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기 위하여 사울을 도와주셨다는 것보다 사울이 더 중요하게 놓쳐서는 안 될 한 가지 사실이, 하나님 나라의 왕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실 때 비로소 온전한 왕권을 행사할 수 있음을 깨닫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사울을 도와 사울을 왕이 되게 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사울을 통하여 하나님의 왕권을 드러내시는 분이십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사울을 도와 사울이 왕으로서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시라면 사울이 드디어 왕권이 제대로 서게 되었을 때에는 사무엘이 일선에서 물러나서 사울을 온전히 서게 했던 것처럼 하나님도 이제 역할을 다하셨기에 사울 뒤에 서야 할 것이라 생각할 수 있으나, 하나님은 사울을 돕는 보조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셨기에 사울은 언제나 자신의 보좌 위에 하나님을 실제적 왕으로 모셔야만 했습니다. 훗날 사울은 영적으로 시달리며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다윗에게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감동된 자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실 다윗의 그러한 모습은 이전에 지난날 사울 왕에게도 있었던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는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하여 다시금 지난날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은혜를 사울이 보고 기억해서 다시 회복하기를 원했지만, 사울은 다윗을 통하여 자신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해내지 못했고, 오히려 자신과 아들의 왕권을 위협하는 자를 도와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고 오히려 신접한 여인을 찾는 지경까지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아무것도 준비 안 된 사울을 왕으로 세워가시면서 사울이 왕으로서 필요한 모든 것을 그의 손에 쥐어주시는 일을 사울의 사역 초기에 하신 것이 아니셨습니다. 만약에 사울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왕으로 세워주시기 위해서 왕으로서 필요한 힘과 권세를 얻게 하셨다고 생각을 한다면, 사울이 그 힘과 권세를 얻은 후에는 자신에게 이미 주어진 그 힘과 권세를 잃지 않도록 스스로 모든 노력을 다하면 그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울이 왕으로서 역할을 감당하는 데 필요한 힘과 권세를 주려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된다는 것은 어떠한 모습으로 쓰임받아야 하는지를 하나님의 영이 감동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사 사울에게 알게 하여 주신 것이었습니다.
만약에 사울이 초기에 왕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필요한 것을 얻은 것이 있었다면 그것을 잃지 않도록 해야 했지만 하나님 나라의 왕답게 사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이었다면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잊지 않는 것이 앞으로 사울이 왕으로서 직분을 감당하는 동안 반드시 집중할 모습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자기의 왕권과 자기의 힘을 잃지 않도록 하는 것에 그 사역의 후반을 다 썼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이 자기를 어떻게 세우셨고 어떻게 왕으로서 직분을 감당하기를 원하셨든지 그것은 다 잊어버렸기 때문에 사울은 결국 실패하게 된 것입니다. 우상숭배는 신을 알아가는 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자기가 섬기는 그 신으로부터 자신이 필요로 하는 것을 얻을 수 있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의 축복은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기쁨을 날마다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날마다 더 깊이 알아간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없는 우리의 죄로 부패된 모습을 더 확실하게 깨닫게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비례해서 사람을 알아가는 지식을 아주 동일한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어, 많은 우리 신앙의 학자들과 선배님들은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에게 오늘도 일용할 은혜로 많은 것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때 오늘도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것을 채움받고 있는 것 자체를 기뻐하기보다는 오늘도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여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잃지 않는 축복의 날이 되길 기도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 채워지는 하나님의 기업이 뭐냐면 하나님과 함께 했던 이야기들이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이야기. 그것이 우리의 재산입니다. 다윗이 지금 골리앗 앞에 설 수 있을 때 그를 힘있게 한 것은 뭐냐면 왜 내가 설 수 있는 이유가 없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어렸지만 양을 칠 때 곰과 사자의 이빨과 발톱으로부터 건져내셨은즉 하물며 할례받지 못한 저 백성이 사시는 하나님 나라를 군대를 모욕하는 이것을 하나님 가만두시겠습니까? 그에게 있어서의 용기는 칼과 군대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이야기였어요.
우리에게 있어서도 실제적 비밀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울에게 초기 그 왕이 되면서 주게 하셨던 것은 왕권이 아니었습니다. 힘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이야기였습니다. 그게 결정적인 차이였습니다. 이것을 잘 모르면 계속 제가 앞에서 사울에 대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이야기들을 많이 해줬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은 온전하게 다 가르쳐 주셨다라는 거예요. 사울이 잘난 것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사울을 통해서도 완벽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어요. 그럼 사울은 그런 것을 다 받았다고 기뻐할 것이 아니라 그렇게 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온전함을 빨리 캐치하고 붙잡았어야 되는데 다 받기만 하고 하나님은 잃어버렸어요. 결정적인 차이가 다윗과 나기 시작합니다. 이 차이가 어떻게 나타나냐면 다윗은 아들에게서도 반역을 당해서 다 빼앗겨요. 왕권도 빼앗기고 모든 것을 다 빼앗겼는데도 그는 하나님 한 분만을 붙잡으려는 그 몸부림이 우리가 다윗의 시편 오십일 편을 통해서도 다윗을 통해서 광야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결정적인 차이를 우리가 이제는 사울을 통해서 볼 수 있다면 오늘도 우리가 무엇을 얻습니까? 내 손에 쥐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손에 쥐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만나는 축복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야, 오늘도 럭키하다가 아니라 오늘도 그렇게 나에게 도와주신 하나님이 너무 가까이 계시는구나. 그런 세밀한 하나님의 친밀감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세상은 알 수 없는 채워지는 은혜가 은혜가 아니라 채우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세밀하게 만나는 축복을 오늘도 누리게 하시고 이번 한 주간도 누리는 비밀, 이것이 하나님 자녀된 백성의 비밀임을 알고 누리는 한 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